이거 원래 다 바닷길이거든, 여기가 다.
개쩐다.
이렇게 물에 잠겨, 여기가 원래.
우와, 뻘이네?
응.
헐, 진짜 신기해.
우리 저거 탈까 내일?
지금 제부도에 왔는데 view가 진짜 엄청 예뻐요. 대박. 위에는 이렇게 케이블카도 이렇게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타자 했는데 남자친구는 타기 싫대요. 이게 교통수단이라는 거죠. 점심 먹을 곳 다시 여기로 정했습니다.
아,
네. 여기 전망.
여기네.
메뉴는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건데 저희는 칼국수랑 알밥, 물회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우리 5시에 차 이게 다시.
여기는 무려 ocean view 식당.
이거 혼자 먹으면 스타일.
맛있겠다. 남자친구가 주문한 알밥.
와, 이건 뭐야? 이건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그냥 그거 같은데? 돈가스 집에서 서비스로 나오는 거 같은데?
오.
약간 휴게소 같이 나오네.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주문한 물회도 나왔습니다. 물회 위에는 이렇게 인절미 가루 같은 게 있어요. 잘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바지락 칼국수도 나왔습니다. 칼국수가 맛있겠다.
처음 왔을 때 물때 시간 잘못 걸려갖고 저기.
응, 짠 아닌 것 같아. 밥 다 먹고 바다 좀 보고 가려고요. 바람은 엄청 많이 부는데 날씨가 하나도 안 추워가지고 진짜 좋아요.
대박이네.
자기 일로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저기 이렇게 걸어 들어가도 되나 보다. 들어가자.
어디 저 밑에? 와, 갈매기들 봐봐요. 대박. 와, 진짜 가까이 온다. 여기가 제부도 포토존인가 봐요.
와.
와, 저 경치 미쳤다. 와, 저거 진짜 신기하다. 저것도 뭐 태워주는 건가 보네. 여기가 저녁이 되면은 물이 다 차가지고 여기 차 타고 오는 길도 5시까지밖에 안 한대요. 그래가지고 케이블카를 타고 들어왔는데 저 이렇게 신기한 거 처음 와봐요. 풍경이 진짜 이렇게 뻥 뚫려있는 이게 바로 뻥뷰 아니겠습니까? 제부도가 생각보다 크기도 작고 약간 예쁜 섬인 것 같아요. 같이 가.
아이씨.
어떡해?
5mm밖에 없으신가요? 네, 5mm.
어떡해?
저 아까 그분 여기 오다가 이렇게 놀랐어. 점프 떴어. 11,800원.
저희 숙소는 여기입니다. 스테이 제부라고 되게 약간 아늑한 펜션 같은 곳이에요. 오, 되게 이게 좋다. 되어 있는 공용 주방. 설마 여기서 바베큐 해먹는 건 아니지? 여기서 바베큐를 해먹을 수 있고 view는 이렇게 불멍 때릴 수 있는 공간까지 있어요. 너무 신기하다. 여기가 유리 온실이어서 저녁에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저기서 고기 구워가지고 여기서 먹으면 진짜 딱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잘 방이에요. 엄청 아늑하고 감성 있게 나왔는데 생각보다 그렇진 않다는. 이거는 저녁에 먹을 간식들 여기 놔두고, 그래도 방에 이렇게 창가가 있어가지고 깨알 전신거울까지.
그래도 숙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원래 캠핑을 가려고 했는데 여기 남자친구가 찾아보고 진짜 좋다 해가지고 왔는데 진짜 가격 대비 완전 good. 조금만 쉬었다가 회의 가야겠다. 여기 제부도에 있는 대형 카페인데 오솔길이라는 카페에 갈 겁니다. 이 위로 올라가면 되나 봐요. 숙소에서 좀 쉬다가 1시간 정도 잤거든요. 그냥 누워있었는데 잠들어가지고 저는 운동복을 따로 챙겨오지 않아서 못 가는데 남자친구는 지금 러닝하러 <laughs> 여기까지 와서 꼭 이 view를 보고 러닝을 해야겠다며 가서 저는 카페에서 혼자 즐기려고 합니다. 여기 근데 진짜 예뻐요. 애견 동반도 되는 카페인데 진짜 크다. 헉, 어머. 여기 위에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캐빈에서 바베큐도 함께 먹을 수 있고 여기는 무슨 고구마까지 구워 먹을 수 있는 곳인가 봐요. 이렇게 라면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 카페가 진짜 규모가 있고 와, 엄청 넓다. 아, 빵도 있어요. 곧 저녁을 먹을 건데 빵을 먹을까 말까 고민 중. 이거 맛있겠다. 빵이랑 이런 거 셀프여가지고 이거 페스트리 키나망? 이거 하나 주문했습니다. 카페가 엄청 큰 거에 비해서는 사람도 없고 한적하고 좋은 것 같은데 view가 살짝 아쉬운 느낌. 이제 주문한 커피까지 나왔습니다. 빵이랑 먹으면서 티타임 한번 가져보려고요. <clears throat> 제부도에서의 티타임. 커피도 맛있다. 달걀 빵.
제부도에서 혼자 카페에서 여유를 즐기니까 너무 좋다.
이거 붙어있는 시럽 같은 게 진짜 맛있어요. 보이나?
혼자 왔으면 좀 외로웠을 법한데 남자친구랑 같이 왔는데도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즐길 수 있어가지고 이 점이 오늘 여행의 진짜 큰 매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일상에서 약간 도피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제부도 근데 생각보다 진짜 특이하고 서울 근교 여행지 중에 진짜 추천드려요. 잡생각을 좀 떨쳐버릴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런 예쁜 대형 카페들도 제가 많이 찾아봤는데 진짜 너무 이렇게 앞에 고요한 view를 보면서 캐롤 같은 음악을 들으니까 진짜 너무 행복해요. 마치 해외에 온 것 같은 듯한 착각을 드는 그런 느낌? 여행 진짜 잘 왔다. 빵 맛있어서 다 먹어버렸어요. 이제 숙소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저녁에 보니까 너무 예뻐요. 저희 숙소는 저기입니다. 제부도의 이 밤 풍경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여기 카페에서 나오는 음악이 제가 전에 혼자 유럽 여행 갔을 때 그 파리 몽마르트 언덕에서 들었던 음악이거든요. 그때 생각난다. 여러분들도 여행을 갈 수 있을 때 많이 가두세요. 진짜 다 추억에 남는 그런 좋은 기억입니다. 얼른 가서 남자친구 바베큐 하는 거 준비 도와줘야겠어요. 바베큐 준비. 뭐를? 아, 이거 야채만 씻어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에디션 모엣샹동 로제입니다. 오늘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이 에디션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내가 못 끊는다? 오늘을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해왔습니다.
<laughs> 제가 집에서 제가 좋아하는 자페루노 잔도 챙겨왔어요. 짠! 지금 남자친구가 여기 숯에다가 맛있게 고기를 구워주고 있어요. 그리고 한우야 태우면 안 돼. 1차로 구운 한우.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김치를 집에서 가져왔어요. 맛있겠다. 짠!
이거 좋네. 제지가 없네, 제지가.
이거 완전 너무 좋은데? 저희 진짜 숙소 잘 골랐다. 일단 이거 솔트 뿌렸어?
응? 아니? 솔트 맞아. 까먹으면 안 된다.
와, 진짜 맛있다.
예.
역시 한우네.
이거 다 씻은 거야?
응.
죽인다, 맞.
와, 근데 고기 진짜 미쳤네.
이거 잘 씻었다. 와,
그치? 그거 이것도 꽃등심인데 그것도 꽃등심. 딴 먹기 아까운 한우지만.
근데 여기 상추랑 깻잎이 개 많아. 행복하다.
이거 안 나왔어, 이게. 자, 여기.
짠. 완전 진짜 캠핑에서 한우나 먹을 수 있는 완전 미디움 레어다.
음,
맞지?
미치겠어.
응?
너무 맛있어. 근데 저 와규도 한우 느낌으로 구워줄게, 내가.
맞아.
지렸어.
금방 고기 굽다가 엄청 불이 엄청 심하게 나왔어요.
내 고기 구워주는 거 진짜 흔치 않은 일인데.
와, 진짜 근데 잘 구웠다.
응, 이거 먹어봐. 초밥집 와규야, 초밥집 와규.
여기서 찍으니까 엄청 밝게 나온다. 근데 이 영상 <laughs> 지금 저작권들 <laughs> 노래 때문에 저작권 다 걸릴 것 같은데. 완전 새빨갛다. 짠.
어, 이거 달다. 존나 맛있다.
여기 조명이 있으니까 엄청 잘 나오네.
그치?
응.
이거 나 찍어도 잘생기게 나올걸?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어.
난 이 숯고기를 되게 좋아하거든. 내가 그래서 나중에.
내가 쌈을 이렇게 먹는 거야.
이거는 두 번째 고기. 버섯이랑 소세지도 추가했어요.
근데 내가 아까 딱 씻으면서 생각했던 자기야 땡투 no no. 네.
끝났어. 드시죠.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존나 맛있어. 야, 쌈충 아닌데.
자기 근데 와인 진짜 잘 따는구나.
색시로이.
이틀 동안 내가 따서 몰랐네.
그리고 이거를 초보자들은 깊게 넣거든? 깊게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주 깜찍해. 그런 거 보면은.
아니, 처음부터 3단 넣는 사람이 어딨어. 2단, 3단 가야지.
왠 줄 알아? 힘이 세니까.
뭐야. <laughs> 이 동작을 뭐라 그러죠?
이거? 페어리.
Swirling.
장 크기가 다르네 이게. 그래서 이게 둘이 동생이 균형이 안 맞네 지금.
그거 내가 수술 만져갖고 좀 봐봐. 이제 이거 갑니다. 아, 이거 근데 얘는 그냥 오래 냅둬볼까 한번? 그러면?
약간 수비드 공법으로 한 돼지고기. 남자친구가 돼지고기를 수비드로 구웠는데 진짜 맛있어. 와, 근데 우리 고기 뭐 끄나물 사왔는데 <laughs> 다 먹었네. 그치?
11시쯤에 나 거의 12시간 잤네? 풀로 잤어. 나 11시쯤에 깼지?
응.
와, 소름인데?
여기서 점심 먹으려고요. 일반 곰탕이 불고기.
이걸로 그 큰 거 있나요? 좀?
김치를 이렇게 싸주고 주문한 곰탕이 나왔습니다.
그냥 곰탕이 낫네.
이건 차돌곰탕. 아까 곰탕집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포장해서 이렇게 집에서 저녁으로 먹으려고요. 포장했더니 1인분인데도 양이 엄청 많다. 이거는 아까 먹었던 존맛탱 김치. 맛있겠다.